그걸 신을 빙자해서 자기 성욕을 풀라고 하는 거다. 그런 사람들은 너무 화가 나고 진짜 남사스럽더라고. 예. 와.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신궁 조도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가워요.
네, 오늘 질문 드릴 거는 이제 자궁살에 대한 거거든요.
예. 예?
자궁살.
자궁살. 와, 또 19금이네요.
네. 네.
예.
이런 얘기를 사실 남자 선생님한테 여쭤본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데 왜 이제 남자 선생님한테 여쭤보냐면 이런 일, 이게 좀 잘못 풀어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예. 예. <laughs> 예. 아, 맞습니까?
남자 선생님들이.
예.
네.
저도 그런 걸 좀 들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오늘 여쭤보려고 이 자궁살이 뭐고, 네, 어떻게 좀 풀어야 나가야 되는지.
뭐, 제가 아는 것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자궁살이라는 것은 엄마 뱃속에 이렇게 태어났을 때 좀 부정을 끼고 태어나서 어떤 자궁살이 이렇게 붙어갖고 나오는 겁니다.
네네.
예, 엄마 태어날 때 자궁으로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맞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자궁살 자체가 있는 사람들은 연애를 하면 긴 연애를 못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남자, 여자가, 남녀가 사랑을 하면 뭐를 하게 됩니까? 잠자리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네.
잠자리를 하게 되면 조금 처음에는 불타오르듯이 막 뜨겁게 너무 속궁합이 잘 맞아요.
네.
근데 한 달, 두 달 이렇게 가다 보면 이 자궁에서 자꾸 밀어내더라고요. 그럼 남자가 어느 순간 싫어지게 만들어. 남자가 그냥 싫어지는 거야. 이유 없이. 나는 저 사람이 좋은데 이유 없이 그냥 막 질려버리고 싫은 거예요. 그게 어떻게 보면 자궁살이 역할을 하다 보니까, 자궁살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어떤 밀어내는 형국이라고 이렇게 보이거든요.
네네. 네.
근데 뭐 저 신도한테 들어봤어요, 피디님.
네.
뭐 선생님, 예, 자궁살이 있는데 그 무당 선생님하고 그거를 하면 자궁살이 풀린다는데 그런 게 어디 있냐. 그걸 신을 빙자해서 자기 성욕을 풀라고 하는 거다. 그런 사람들은. 그런 게 어디 있냐 대체. 진짜 와, 너무 화가 나고 진짜 이 무당으로서 남사스럽더라고. 예. 와, 어떤 그런 사람이 빙자해서 우리가 저기 그 기독교로 말하면 정명석이 아닙니까?
아, 그렇죠.
교주. 예.
네.
와, 진짜 너무 무당 세계도 이런 게 있구나. 우리가 이제 보면 자궁살이 있는 사람들이 보면 거의 업소 생활 하시는, 하류계 생활 하시는 분들이 자궁살이 많아요.
네.
그리고 홍엽살, 그 다음에 도화살, 예, 그런 게 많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풀고 하잖아요. 자궁살은 많이 하면 좋은 겁니다. 자꾸 풀리니까. 애인이 있는 사람들은 애인하고 많이 하면 좋아요.
네.
사랑하는 사람하고 많이 하면 풀려요.
어,
근데 애인이 없어. 아무것도 없어 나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꼭 굳이 굿이 아닌 뭐 치성 정도로, 우리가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네.
팔이 부러졌으면 팔에 부러진 진단만 내려갖고 그것만 풀어주면 된다고.
네네.
그냥 자궁살은 살풀이만 하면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갖고 꼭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뭐 일 하려고 뭐 그래 하려고 하는데 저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음, 네.
저는 일보다는 저는 촛불을 먼저 이렇게 밝히고 이렇게 가는 그걸 좋아를 하기 때문에 일적인 부분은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풀어갖고 가시라는 이 말씀이에요.
네네.
그리고 뭐 조금 자궁살이 있는 사람들은 긴 연애를 못 하다 보니까 조금 자기도 헤어졌다 붙었다 헤어졌다 붙었다 그 아픔이, 가슴에 아픔이 얼마만큼 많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그래도 풀어갈 수 있는 방법은 사랑하는 사람이랑 잠자리를 많이 하시면 됩니다.
네.
예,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